이 4대강 사업이 전반적으로 부실하다는 감사원 결과에 이제 국무총리까지 반박에 나섰습니다. 국민의 불안감 해소 차원에서 정부 주도로 조사단을 꾸려 다시 점검하겠다는 겁니다. 현 정부 임기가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상황인데 비난 여론이 거셉니다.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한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건설교통팀 신익환 기자 나왔습니다. 자, 신 기자.
네.
불안감 해소를 위해 다시 점검을 하겠다. 더 불안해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국무총리실에서 브리핑이 있었죠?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네, 정부는 오늘 오후 정부 세종청사에서 임종룡 국무총리실장을 주재로 관계부처 합동 브리핑을 열고 정부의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대규모 보의 4m 미만의 소규모 보 설계 기준과 수질 문제와 관련해서는 지난주 국토해양부 장관과 환경부 장관이 했던 해명 내용과 동일합니다. 다만 정부는 보완 대책을 내놨는데요. 국무총리실 주도로 조사단을 구성해 현 정권 내에 다시 한번 철저한 검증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임종룡 총리실장은 정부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이번 논란으로 4대강 사업에 대해 국민들이 느끼는 혼란이 완전히 해소되기 어렵다고 생각한다며 총리실이 중심이 돼 다시 한번 철저한 검증을 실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이에 따라 수자원과 토목 전문가 모임인 관련 학회를 중심으로 민간 조사단을 구성하고 4대강 보의 안전 문제와 수질 개선 실태, 홍수 예방과 물확보의 성과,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 등 4대강 사업 전반을 검증할 방침입니다.
이 감사원은 이 헌법기관인데요.
네.
독립해서 감사를 해야 되는 그런 기관입니다. 이 결과에 대해서 정부, 그러니까 행정부와 지금 국무총리까지 나서서 지금 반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네.
감사원이 이 감사를 하기 위해서 최소한 수개월 동안 감사에 대한 검증을 했을 텐데 지금 임기가 현 정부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거 제대로 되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감사원의 이 4대강 총체적 부실 관련 감사 결과에 대해서 해당 부처는 물론 총리실까지 나서서 문제 없음을 주장하면서 이 비난 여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총체적 문제가 드러난 사업에 대한 깊은 반성보다는 감사원의 지적을 100% 반박하며 논란 잠재우기에만 급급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특히 앞서 말씀하신 대로 고작 30여일 남은 MB 정권 내에 전문적인 검증을 실시하겠다는 것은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네. 이 구성도 좀 살펴봐야 되겠어요. 지난해에 그 민관 합동조사단 구성해서 조사를 했지 않았습니까?
네.
이때도 그 검증단 인원 구성 객관적이지 못하다 이런 비난이 상당히 좀 거셌었는데요.
그렇습니다. 국토해양부는 지난해 2월 93명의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4대강 민관 합동조사단을 꾸려 보 안전성에 대한 조사를 벌인 바 있습니다. 하지만 조사단에 참여한 인사들 대부분이 4대강 사업과 관련 있는 사람들로 구성된 것이 밝혀지자 비난이 거셌는데요. 역시 이 조사 결과도 안전성에 문제가 전혀 없다였습니다.
네.
당시 시민사회단체들은 국토부가 구성한 점검반 책임자 대부분이 4대강 사업을 적극 찬성하는 인물이라며 객관성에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제기했습니다.
네.
환경운동연합은 논평을 통해 국토부가 밝힌 민관 점검반 책임자 6명 중 5명이 4대강 사업에 적극 찬동했던 A급 찬동 인사로 드러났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네.
실제 국토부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점검에 동참했던 민간 전문가는 건설기술연구원 등 국책연구기관과 삼한 등 업체 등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네.
또한 민간점검단 총괄 책임자의 윤세희 경기대 교수를 비롯해 한강 점검단장 윤병만 교수, 금강 점검단장 공주대 정상만 교수 등이 맡았는데요.
네.
이에 환경운동연합은 윤세희, 윤병만, 정상만 교수 등은 4대강 사업에 적극 찬동했던 인사라며 민관합동특별점검단이 아니라 4대강 찬동점검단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네.
이 같은 선례가 있는 만큼 정부 주도 검증의 신뢰성이 없다는 여론이 지배적인데요. 거기에 MB정부 남은 임기 30여일 만에 대대적인 검증 조사를, 그것도 사업 실패의 주체인 정부가 주도적으로 실시한다는 것에 대한 반대 여론이 만만치 않습니다.
예. 이번 정부의 입장에 대해서 야당과 시민단체의 반응 상당히 좀 궁금한데 어떻습니까?
네, 먼저 민주통합당은 차기 정부에서 검증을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민주통합당 박기춘 원내대표는 확대 간부회의를 통해 감사원의 감사 결과를 불신하면서 또다시 정부가 나서서 진상조사를 하겠다는 것은 고양이에게 생선가게를 맡기는 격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박 원내대표는 이어 새누리당이 진상규명 의지가 있다면 시민사회의 요구대로 범국민 조사기구를 설치를 수용하고 청문회나 국정조사에 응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시민사회단체는 현 정권에서 조급하게 검증을 하기보다는 좀 더 시간을 갖고 준비를 해서 다음 정권에서 철저하게 조사를 하자는 입장입니다.
네.
이날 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은 성명서를 통해 이번 감사 결과는 예견된 것으로서 총체적 부실인 4대강 사업 같은 공공건설 사업이 재발되지 않도록 국회와 차기 정부에서 우선적으로 법 제도 개선에 착수할 것은 물론 검찰은 전면 조사를 통해 관련자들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일단 현 정권 내 이뤄지게 될 4대강 민관 합동 조사에 있어서 얼마나 이 객관적이고 투명하게 이 조사단이 꾸려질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이 점검을 시작하면은 또 시간도 그렇지만 또 비용이 또 들지 않겠습니까? 만만치 않은데 이게 다 세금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벌써 22조 원이 들어갔고요. 이 감정적으로 대할 만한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점검단 구성하다가 끝날 수도 있겠군요.
네.
예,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신기자 잘 들었습니다.